이게 진짜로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얘가 파열이 아니라 화상으로 나올 줄도, 얘가 칼을 들고 나올 줄도요. MZ화상은 역시 뭔가 특이합니다. 화상과 호흡, 신속, 그리고 고유 키워드인 점혈을 사용하는 관통 인격입니다. 우와, 디자인. 쉔크 인격이라고 해서 아마 많은 분들이 호흡 파열을 예상했지만 파열이 아닌 화상을 들고 나오면서 이번 시즌 인격들은 확실히 어느정도 화상을 밀어준다는 느낌이 들게 되었습니다. 쉔크 메르소와 비슷하게 스킬 마코인을 맞추기만 하면 쉔크 메르소의 집중 공격에 해당하는 점혈을 부여합니다. 최대 3stack까지 묻힐 수 있으며 이는 합과 기본 위력 그리고 크리티컬 피해량을 올려주는 효과를 줍니다. 모든 스킬에 호흡 횟수 또는 위력 증가가 달려있어 단독으로 호흡 스택을 쌓는데 큰 어려움이 없어요. 이 스킬과 3스킬에는 방어레벨 감소도 달려있고 쉔크의 상징과도 같은 속도차 위력 증가도 달려있어 부족함 하나 없이 평범하게 강한 인격이에요. 극딜기인 3스킬은 뭐가 덕지덕지 붙어있는데 위력 고점도 높아서 대충 쏴도 강하고 점혈 잘 묻히면 그냥 터집니다. 화상과 호흡 양쪽 다 기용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제 남부 쉔크 돈키는 정말 잊혀질지도 모르겠네요.
거봐, 누님. 내가 뭘 했어. 돌아와서 모조리 불태울 거라고 했잖아.
이거 진짜 미친 것 같아요. 화상과 연료를 사용하는 타격 딜러입니다. 패시브가 사실상 거의 상시 피증 40에서 60%인 미쳐버린 딜러예요. 거기다 고점도 하늘을 찌르는데 화상 인격 특성상 고점을 찍기도 매우 쉬워서 일반 전투를 보면 코인 다 보지도 못하고 적이 터져버리는 게 벌레 하나 잡겠다고 초가삼간 다 태우는 사람 같아요. 모든 스킬에서 12구선 연료라는 보조 기믹을 사용하는데 없어도 스킬을 못 쓰는 건 아니지만 있을 경우 추가 효과를 받습니다. 이 연료는 50 아래로 내려가면 과열 연료로 변해서 2, 3스킬의 피해량을 올려줘요. 다 썼다면 수비 딸깍으로 100까지 풀로 리필해줍니다. 이 스킬은 전방에 화염을 부어대는데 아쉽게도 가중치는 1이지만 다른 적 2명에게 화상 위력과 횟수를 부여해서 미친 방어기 컨셉을 제대로 지켰어요. 패시브에도 처치 시 2명에게 화상 횟수 부여가 있습니다. 3스킬은 26이라는 미친 고점의 극딜기인데 동생동과 마찬가지로 피해량 증가가 덕지덕지 붙어있어서 아무 생각 없이 딸깍하고 써도 나중에는 딜이 500 아래로 내려가는 게 더 힘들어요. 수비 위력 고점도 16으로 굉장히 높아서 1스킬밖에 없을 때 합을 기대해볼만 합니다. 전체적으로 나무랄 데 없는 예열형 good stuff인데다가 화상덱에서 쓰면 미쳐 날뛰는 컨셉으로 그렉 인격의 암흑기를 신부 그렉과 함께 제대로 깨고 나온 인격이라고 생각해요. 화상을 사용하는 정신력 서포터 겸 딜러입니다. 화상덱에서 기용 시 꽤 높은 고점을 보유하고 있는데다가 반격 사용 시 보호막을 준다는 효과도 있어 반격의 고질적인 문제점을 어느 정도 상쇄한 느낌도 있어요.
심지어 이 반격 화상부여 능력도 꽤 훌륭하고 코인도 2개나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이게 아니에요. 당초에 MZ화상 멤버들이 앵간히 정신상태가 이상해서 한 놈은 폭사하고 한 놈은 본인 머리에 총알구멍을 만들고 한 놈은 신나서 뛰댕기다가 혼자 삐져서 침식당하고 그러는데 이걸 조상님이 나서서 틀어막아줍니다. 패시브로 한 명의 정신력을 10, 화상 인격이면 15 회복시키고 분노 공명이 4 이상이면 회복 대상이 한 명 늘어나는 그냥 한마디로 마티스와 런싱의 정신 상태를 혼자 잡아주는 미친 정신력 supporting 능력을 들고 나왔어요. 3스킬에도 정신력 15 회복이 달려있고요. 2스킬과 3스킬은 화상당 피해량 증가가 달려있고 3스킬 막타에는 추가 딜링 메커니즘도 붙어있어서 딜링도 꽤 기대할 수 있는 인격입니다. 모션도 굉장히 멋있어요. 이번 패치로 화상deck이 여러모로 모양새를 갖춘 듯합니다. 동생돈을 화상에 쓸지 호흡에 쓸지는 개인 취향이지만 발푸밤 인격이 없는 분들께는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듯하고 3명 전부 좋은 인격들이라서 다 추천하는 편입니다. 동생돈과 불그렉은 적어도 1tier라고 생각하고 화상deck 기준으로 불그렉과 리우 이상은 0.5tier 이상급이라고 생각합니다.